지구상에는 전투용 탱크보다 더 강한 지상 차량은 없어요. 탱크는 적과 전투를 벌이고 살아남기 위해서 설계되었어요. 디자인은 제작자나 모델에 따라서 다르지만 탱크는 엄청난 화력 및 거의 뚫을 수 없는 장갑이라는 측면에서 동일하죠. 주요 전투 탱크들은 제1차 세계대전 이래로 많은 발전을 거듭했으며 이 탱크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치열하게 싸웁니다. 오플로트 M. 1991년 12월 31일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졌을 때 남겨졌던 수많은 군사시설들은 당시 독립을 요구하던 다른 국가들 내에 남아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그중 하나였고 T-80UD를 생산하던 카르코프의 거대한 탱크 공장을 물려받았어요. 스스로 탱크를 개발하고자 우크라이나는 T-80 디자인을 갖다가 변형시켜서 T-84 오플로트 M을 제작했어요. 그것은 몇 년 동안 크게 현대화되었고 현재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탱크들 중 하나입니다. 장갑판을 뚫을 수 있는 125mm 활강포 또는 폭발성 탄약이 장착되어 있고 이 탱크는 탄도 컴퓨터를 사용합니다. 이 탱크는 폭발 반응성 장갑을 포함한 최신 보호 장갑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T-14 아르마타. 러시아에서 설계 및 제작된 T-14 아르마타는 무인 포탑을 갖춘 차세대 탱크이며 2015년 퍼레이드에서 교착 상태에 빠졌던 사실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에서 가장 발전된 주 전투용 탱크예요. 극비에 붙여진 최신식 시스템들을 갖추고 있다는 소문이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그 무인 포탑이 경쟁자들을 한참 앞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 탱크에는 3명의 승무원만을 필요로 하고 승무원들은 차체 앞쪽에 장갑 캡슐 속에 위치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독일의 레오파르트 2보다 더 강력한 힘을 지녔고 다양한 탄약을 발사할 수 있는 125mm 활강포 EA821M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포탑과 몸체는 이중 방폭형 장갑판인 말라키트로 보호되고 접근하는 대전차 탄약들을 탐지하는 아프가니트 활성 보호 시스템에 의해서도 보호됩니다. 전투지로 이동하기 위해 아르마타에는 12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고 전자 제어되는 1500마력 엔진을 갖고 있으며 최고 속도는 90km입니다. 이 탱크의 완전한 무인 버전은 현재 개발 중이에요. 이것은 미래의 탱크가 될 수도 있겠죠. 일본의 타입 90. 이 탱크의 최초의 설계도가 1980년에 그려졌다는 것 때문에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일본의 타입 90은 인정해야 할 만한 화력을 지녔어요. 독일의 크라우스 마페이 및 마크 탱크 제조사와 협력해서 미츠비시 중공업이 개발한 이 시스템은 독일에서 설계하고 일본에서 라이센스를 허가받은 라인메탈 120mm 활강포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보조 무기로는 주포 왼편에 있는 공축 7.62mm 경기관총, 그리고 스미토모 중공업에서 생산 허가를 갖고 있는 지붕 위에 설치된 다목적 12.7mm 브라우닝 MEHB 59경 대구경 기관총이 있습니다. 이 탱크는 모듈형 세라믹, 강철 복합형 장갑판과 수압식 서스펜션으로 중무장되어 있어 이 탱크는 앞으로 숙이거나 무릎을 꿇을 수가 있어서 전투 중에 흥미로운 선택지들이 가능합니다. 일본의 타입 90은 10기통 two stroke 사이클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1500마력을 발휘합니다. 카라르 스트라이커. 이 51톤의 주전투용 탱크는 이란의 방위산업체에 의해 완전히 개발 및 설계되었으며 2016년 8월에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어요. 여기에는 배연기와 열소매에 맞는 125mm 활강포로 무장된 새로 용접된 포탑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포는 모든 표준 탄약을 발사할 수 있으며 포탑 바닥 및 포탑의 후방 벽면 위에는 회전형 자동 장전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조적인 무장으로는 7.62mm 기관총으로 무장한 원격 조종 무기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주간 야간 투시, 열사진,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고요. 몸체 전방과 포탑은 최신 폭발 반응성 장갑으로 더욱 보호되고 있습니다. 지붕의 포탑은 추가적으로 간격을 둔 복합 외장 모듈로 보호됩니다. 보호력을 높이기 위해서 포탑과 몸체 후방은 철망형 장갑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 탱크의 엔진 사양에 대해서는 다른 기술적인 기능들과 마찬가지로 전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주전투용 탱크는 프랑스 회사인 넥스터 시스템즈에서 설계 및 제작된 프랑스산 르클레르 주전투용 탱크의 현대판입니다. 이 새로운 변종은 수많은 개선 사항들로 200 르클레르 탱크들을 현대화하게 됩니다. 열소매 그리고 압축가스를 배출해내는 압축 공기 시스템이 장착된 기아트 120mm 활공포를 갖춘 이전 모델과 똑같은 무장을 유지할 것입니다. 포탑은 장갑을 뚫는 포탄 또는 폭발력이 높은 대전차 포탄을 22회 발사가 가능한 자동 장전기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주포와 더불어 12.7mm 대구경 기관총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르클레르 스콜피온에는 포탑 위에 원격 조종되는 무기 스테이션이 설치되어 있으며 7.62mm 기관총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이 탱크는 제대로 무장되어 있으며 엔진부를 보호하기 위해 두꺼운 장갑판과 철망형 장갑판으로 전방과 후방을 보호합니다. 스콜피온에는 1500마력을 내는 SACM V8X 1500 하이퍼바 디젤 엔진, 그리고 나란히 SESM ESM 500 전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르카바 마크4. 이스라엘 방위군에 의해 만들어지고 설계된 이 탱크는 2004년에 최초로 가동되었습니다. 메르카바 마크4는 이전 모델보다 약간 크지만 그것은 이 탱크가 세상에서 가장 보호력이 뛰어난 주 전투용 탱크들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장갑판을 갖추고 있고 엔진은 전방에 설치되어 전방이 더욱 보호됩니다. 그리고 이 탱크에는 실전에서 증명이 된 트로피 활성 보호 시스템이 설치되어 다가오는 로켓이나 미사일을 전부 파괴합니다. 그리고 맞서 공격할 때가 되면 메르카바는 더 높은 속도를 내며 더 높은 발사 압력을 유지하도록 설계된 향상된 120mm 활광포를 사용하여 넓은 범주의 포탄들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10발은 전동 회전식 탄창 안에 저장되어 있으며 명령 즉시 발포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메르카바에는 고급 성능을 지닌 발포 통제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서 헬리콥터에 대항하여 발사할 때 높은 타격 확률을 보입니다. 보조 무기로는 공축 12.7mm 및 7.62mm 기관총이 포함되며 7.62mm 기관총이 지붕에 하나 더 설치되어 있고 또 내부적으로 작동시키는 60mm 박격포도 장착되어 있어요. 엔진은 1500마력의 제네럴 다이나믹스 883 V12 디젤 엔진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엔진과 변속기 팩이 현장 조건 하에서 단 30분 만에 탱크 안에서 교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K2 블랙팬서. 현대 로템이 설계 제작한 K2 블랙팬서는 2016년에 도입되었으며 북한이나 중국이 갖고 있는 탱크를 전부 능가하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주전투용 탱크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그 발전된 성능 때문에 생산 단가가 가장 높기도 합니다. 이 탱크의 전방 장갑은 너무 뛰어나서 L55 총에서 발사된 120mm 탱크 사격을 직격으로 맞아도 견뎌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블랙팬서의 활성 보호 및 대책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K2에는 자동 장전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분당 15회나 발사가 가능합니다. 자동 장전기에는 16발이 들어가며 몸체에 추가 24발이 저장될 수 있어요. 게다가 발포 통제 시스템은 조종하는 사람이 직접 입력하지 않더라도 차량 크기의 목표물들을 대상으로 포착, 추적, 자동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축 7.62mm 기관총 그리고 자동 시스템을 갖추어 적과 아군을 구별할 수 있는 K6 12.7mm 대구경 기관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챌린저 2. 이 탱크를 순수한 폭력의 화신 같은 것으로 부르고 싶다면 딱 어울릴 것입니다. 이 탱크는 영국에서 설계되었고 영국 육군 및 오만의 왕실 군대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이 탱크는 1998년에 출시되었고 모든 새로운 기술로 업데이트되었으며 세상에서 가장 유능하고 무시무시한 탱크들 중 하나로 여겨져요. 챌린저2는 매우 정확한 120mm 라이플 총을 갖고 있으며 전투 시 매우 신뢰할 수 있는 특별한 초브엠 장갑을 사용해요. 이 탱크의 주포는 최대 범위가 5km를 약간 넘고 세계의 살상용 탱크들 중 가장 긴 탱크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요. 현재 이 탱크는 업그레이드를 받을 것이고 BAE 시스템즈는 2035년까지 챌린저2의 수명을 연장하게 될 흑기사라고 불리는 것의 첫 번째 신뢰를 발표했죠. 그것은 최첨단의 열사진 시스템 및 향상된 야간 투시와 멋진 이름을 자랑해요. 업그레이드로는 주야간 효과가 있는 전후방 카메라를 사용하는 이중 적외선 imaging 시스템이 있는데, 사령관과 포수가 그 시스템을 사용하면 동시에 서로 다른 표적들을 볼 수가 있으며 이동하면서 서로 사진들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이 때문에 흑기사는 진정한 24시간 사냥꾼, 살인병기가 되는 것이죠. 활성 보호 시스템은 이쪽을 향하는 대전차 미사일을 감지하며 폭발성 원형 발사대를 사용하여 대응해요. 또 하나의 새롭고 멋진 트릭으로는 적의 레이저 잠금 장치를 감지하고 그 위협에 맞서 더 빠른 대응 사격을 위해 자동적으로 총을 겨냥하는 레이저 경고 시스템이 있죠. 레오파르트 2A7 플러스. 이 탱크는 독일에서 사용되기 위해 독일에서 설계되었고 2014년에 처음 도입되어 세계에서 그 수가 많지 않은 차세대 주 전투용 탱크로 자리매김했어요. 이 탱크는 매우 능력이 뛰어났던 전세대의 레오파르트 2A6을 보강시킨 것이고 이 탱크의 능력도 매우 뛰어나요. 레오파르트는 MTU MB873 디젤 엔진으로 구동되어 1500마력을 내요. 그것은 120mm L55 활강포로 무장하고 있으며 표준 나토 탄약 및 프로그램이 가능한 120mm HE 포탄도 발사 가능하죠. 그리고 대전차 로켓과 지뢰, IED 및 RPG 공격으로부터 전체적인 보호를 제공해주는 폭발 반응성 장갑을 포함한 장갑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다른 주 전투용 탱크와 마찬가지로 지뢰 제거 쟁기나 지뢰 제거 롤러, 장애물 제거를 위한 불도저 날 같은 추가적인 부속품들을 장착할 수 있어요.
이 탱크는 가장 빠른 탱크들 중에 하나이며 시속 72km의 최고 속도를 자랑하죠. M1A2 SEP 에이브람스. 제너럴 다이나믹스 랜드 시스템즈에서 구축한 전투로 단련된 M1A2 SEP 에이브람스는 수많은 전투에서 그 성능을 검증받았죠. 에이브람스는 1991년 최초로 도입되었고 세계 최고의 주전투용 탱크 중 하나로 널리 간주되고 있어요. 에이브람스는 뛰어난 방어력 및 공격력을 갖추고 있으며 열화 우라늄으로 강화된 고급 장갑을 갖고 있고 몇 부분은 흑연 코팅이 된 우라늄 장갑으로 되어 있어요. 이 탱크는 알려져 있는 모든 대전차 무기들에 대항하여 굉장한 보호력을 갖추고 있어요. 길이가 더 짧은 120mm L44 활강포로 인해서 그 화력은 레오파르트 2A7과 같은 탱크들에 비해 살짝 떨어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매우 두려운 전쟁 무기예요. M1A2 시스템 향상 패키지는 M1A2를 계승하고 있어요. 그것은 열화 우라늄 관통탄으로 M829A3 APF SDS 포탄을 발사할 수 있으며 총구에서 빠져나가면서 텅스텐 파편을 대량으로 방출하는 M1028 캐니스터 포탄도 발사 가능해요. 이 탄약은 공격해오는 보병들에게 치명적인 공격이 되죠. 이 탱크에는 원격 조종되는 무기 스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 이는 12.7mm 대구경 기관총 및 두 대의 7.62mm 기관총으로 무장되어 있어요. 이 주전투용 탱크는 허니웰 AGT 1500 가스터빈 엔진으로 구동되어 1500마력을 내며 이것 때문에 더 유지보수가 필요하기는 하지만 디젤과 제트연료 및 가솔린 같은 다른 연료로도 구동이 가능해요. 동영상을 재미있게 보셨길 바래요. 어떤 탱크가 최고라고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을 켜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새 동영상을 낼 때 제일 먼저 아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